여기서 쳐자고 있었네, 이거. <laughs> 뭐하노, 여기서?
아, 오셨어요?
어.
아, <laughs> 오늘 여기 촬영 있어가지고 어젯밤에 저는 여기서 자고 있었죠.
아, 어제부터 여기서 잤어?
아, 네.
<laughs> 어.
아, 이거 양털 알아요? 양털? 사모님?
양털?
여기 양털 이불이에요. 그냥 이불이 아니고.
어. 근데 뭐 좀 틀려, 뭔가?
아, 잠의 질이 틀려. 잠의 질.
진짜. 어.
네, 양털 이불이랑 <laughs> 요 면실크랑 이렇게 딱 저는 딱 자세가 돼 있잖아요.
그래, 수염도 안 난 것 같다. <laughs> 어? 어.
방송을 위한.
어, 이거 남자 것도 이렇게 나와?
어, 이거 뭐 공룡입니다. <laughs> 사장님, 저희 이제 촬영해야 돼요. 잠깐 와주세요.
네, 잘 주무셨나요?
아유, 너무 편하게 잤습니다. 여기 숙박비 얼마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올가닉 양모 침구의 대명사 올가리노.
네.
올가리노 애틀란타의 리디아 손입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요즘에 올가리노 올가리노 한다고들 많이들 찾아오시는데,
네. 저희가 신문 기사에 사실 봤어요. 저 한국일보 기사도 있었고.
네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어, 저게 저렇게 효능이 진짜 있나? 약간 궁금한 점이 많더라고요.
약간 사기 그런 느낌도 들죠.
네. <laughs> 어, 이게 어.
그래서 어느 분은 오셔서 언제 없어질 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어.
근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올가리노에 대한 특성도 있지만 이게 다 양모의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양모 제품이면 다 이런 효능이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어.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러면 올가리노의 특성은 무엇이 있을까?
네.
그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네.
뉴질랜드나 호주산 양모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쵸. 보통은 유명하니까.
예. 근데 저희는 히말라야 청정지역에서 방목 생산한 양모거든요. 그래서 이게 뭉치지 않고 너무 좋아요. 냄새도 안 나고.
그래요?
그리고 히말라야가 춥잖아요.
네.
그래서 양모가 길고 가늘게 자라요.
아, 추우니까 애들이 이제 길게 길렀구나.
네네네. 길고 가늘. 그러면 뭐가 좋냐?
아.
보온성이 좋고 통기성이 좋아요.
네. 아, 그럼 반대로 여름엔 좀 더워지는 거 아니에요?
이 양모 안에는 이렇게 꾸불꾸불하잖아요.
예, 예, 예.
양모가 크림프 구조라고 꾸불꾸불한 그 안에 공기를 육십 퍼센트 머금고 있어요. 그러면 수만 개의 그 공기층이 형성이 되잖아요.
아. 네네.
그 공기층으로 인해서 외부의 공기를 차단시켜요.
아, 그러니까 보온이 되는 거구나.
더울 때는 더운 공기를 차단시키고 추울 때는 추운 공기를 차단시켜요.
네.
그러면 이불 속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의 체온하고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예요.
아.
근데 그게 참 과학적으로도 만들기 힘든데 그게 자연적으로 양모가 그렇게 해요.
네. 양이 해냈네. 사람이 못하는 거를.
네네네네네네. 그리고 투습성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외부에서 뭐 비가 오거나 그러면 이게 젖잖아요. 근데 이 투습성이라는 건 외부의 수분은 차단하고 내부에 있는 수분을 방출시키는 그 기능이 양모에 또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양모가 여름에 덮을 수 있는 이유가 사람의 몸에서 땀이 나면 눅눅하고 꿉꿉하고 그래서 잠이 설치고 여름에 덥다 덥다 하거든요.
네네. 네.
근데 양모를 덮으면 그 땀이 나는 수분을 빨리 배출시켜서 안에를 뽀송뽀송하고 상쾌하게 해주는 거예요.
어. 야, 이게 너무 장점이 많아서 이거 약 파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과학적으로 증명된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거고, 예, 이거는 만병통치약이나 그런 게 아니고, 예, 그냥 자연적으로 양모가 갖고 있는 특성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양모는 죽기 전에 한번 꼭 써야 되는 침구류예요.
아. 아, 죽기 전에 한 번은 꼭 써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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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올가리노 특성 두 번째가 가치라고, 가치라고, 네.
같이?
국제 유기농 섬유 기준협회라는 그 인증 단체가 있어요.
아.
이렇게 이게 올가닉 인증 마크예요.
아, 가츠.
국제 인증. 네네.
어.
요게 올가리노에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모든 게 올가닉으로서 천연 염료를 써요.
네.
커버류도 다 올가닉 백 퍼센트예요.
아.
올가리노뿐만이 아니고 양털이라는 제품은 효능이 있잖아요.
음. 아, 양이 이렇게 대단한 동물인 줄을 몰랐네.
몰랐죠.
이 양을 언제부터 이렇게 좋아하셨어요?
예. 올가리노를 알았을 때부터.
알았을 때부터 양과 사랑에 빠지셨구나.
<laughs> 네, 그렇죠.
아.
<laughs> 일단 이불부터 보여드릴까요? 이불은 저희가 이렇게 이불에 옛날에 어머니들 목화솜 타신 거 아실 거예요.
네.
양털이 구불구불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이거는 반듯한데?
네네. 요거 이불을 만들, 이불하고 요를 만들기 위해서 요렇게, 예, 요렇게 가공했어요.
네.
예, 근데 저희 양털은 깨끗하게 세척하기 위해서 화학약품을 쓰지 않고, 어, 물로만 세척하고요.
아하. 음. 네.
과산화수소로 마무리해요. 그래서 이 올가닉 마크를 달 때 생산이나 유통 과정, 제품을 완제품을 만들어 놨을 때 그 안에 뭐, 어, 유해한 물질이나 화학약품의 그런 잔재가 남아 있으면 올가닉 허가가 안 돼요.
오. 음. 네. 아, 이 마크를 못 받는구나.
예. 네네네. 그리고 이건 매년 검사해요. 불시에 샘플링을 채취해서 모든 과정을 검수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이 마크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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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운동선수들 그 도핑 검사하듯이 불시에 나와가지고 어, 약했어 이거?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어, 이거 딱 거, 어, 검사하는 거구나.
<laughs> 네. 그래서 요렇게 이불을 만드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아까 덮고 잔 이불이 요 이불이에요. 요, 요게 이제 양털이 퀸 사이즈 기준으로 했을 때 삼 킬로그램가 들어가요.
네네. 오.
양털을 일 년에 한 번 깎았을 때 불순물을 제거하고 남는 게 삼 킬로그램 정도래요.
네네.
그러니까 양 한 마리가 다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양 한 마리, 양 한 마리 덮고 자는 거네.
예, 예, 예. 근데 양, 이런 양털 이불을 덮고 자면 뭐가 좋으냐.
어. 네.
어, 이게 먼지가 없어요.
음.
그리고 진드기 때문에 아토피 알러지가 생기고, 어, 호흡기 질환이 생기고 비염 뭐 그런 게 생기잖아요.
맞아요. 네. 자다가 이제 막 콧물, 코 막히기도 하고.
네네. 근데 이, 이 양모는 진드기가 없어요.
그리고 먼지가 안 일어요.
음.
사, 이 양털이 자랄 때 피부에서 라놀린 오일이라는 성분으로 이 양털, 라놀린 오일.
왜, 왜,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응. 어, 뭐, 뭐, 뭔 오일이요?
예, 그게 바세린 아시죠?
나놀린 오일? 네.
그러니까 화장품 만들 때 보습 원료예요.
아, 그게 양은 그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에서 털이 자랄 때 그 오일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코팅이 되는 거예요.
네. 오.
수분으로 인해서 오염될 때 그런 것도 약간의 방지가 되고, 그다음에 네네네.
네네네. 아, 기름으로 딱 발라져 있으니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그 오일 성분으로 인해서 이제 방충 효과가 있어요. 벌레. 그래서 진드기가 없어요.
오.
예.
음흠.
그러면 이거 커버 없이 그냥 자도 더 좋겠네.
커버 없이 사용하면 너무 좋죠.
그냥 아 진짜.
근데 양털은 이거는 빨면 안 돼요.
아,
빨면 안 돼요?
네, 빨면 안 돼요. 저희 이불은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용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빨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불을 안 빨고 이십 년을 사용한다고요?
네네.
<laughs>
아까 그 라놀린 오일 성분하고 관계가 있어요.
어.
오일 성분도 코팅되어 있으니까 오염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저희가 더럽다 생각하는 부분은 요 커버, 그러니까 양털을 싸고 있는 요, 요 면 제품, 요게 더러워 때가 타는 거죠.
아. 음.
그래서 요 이불 커버를 씌워서 쓰시고 이불 커버만 빨아주세요.
네. 아, 요것만.
네네. 사실 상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이 자체만 덮고 자면 효능은 더 좋아요.
오.
그런데 이거를 관리 차원에서 이, 이 커버를 씌우는데, 그래서 생각해낸 게 이 커버도 올가닉으로 했어요.
네.
이 염료가 이거 지금 라벤더 색깔이잖아요.
아하. 네네네.
이거 라벤더로 염색한 거예요.
어, 나랑 잘 어울리네.
네네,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그리고 이 뒤에 이 핑크는 장미. 예, 요건 장미예요.
어.
이렇듯이 저희는 민들레, 녹차, 자색 감자, 콩 그런 데서 예, 염료를 채취해서 염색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올가닉 마크를 받을 수 있죠. 요 이불은 이게 두꺼운 거예요.
네.
저희 얇은 것도 있어요.
아, 이게 두꺼운 거예요?
네. 뭐 겨울엔 두꺼운 거 쓰고 여름에 얇은 거 쓰고 그게 아니고요. 양털은 사계절 내내 사용하실 수 있어요.
대박인데? 아니, 너무 얇은 거 아니에요?
네네.
이게 따뜻한가?
예, 너무 따뜻해요. 예, 너무.
어.
집, 집에서 궁금한 게 있네.
어.
양이 한 마리 들어가 있고 천연 염료를 다 사용했고 그래서 가격이 얼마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어, 엄청 다 어?
어?
가격이요?
네.
저희는 가격은 말씀드리면 가게 안 오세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근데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용하실 수 있고 평생 사용하실 수 있고 저희가 이십 퍼센트 해드려요.
음.
대충 뭐 얼마일 것 같아요?
요렇게. <laughs> 궁금하죠?
<laughs> 예, 싸지는 않죠. 그쵸? 근데 저희는 중간 유통 단계가 없어요.
네.
저희 생산이 그 오이엠 방식이라 저희가 만들고 있거든요, 직접.
어.
그래서 가격 자체가 이렇게 널뛰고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아, 저렴한 이불 한 두세 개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네네네. 그쵸, 그쵸. 어.
저희 이십 퍼센트 해드리니까.
음. 아니, 근데 이거 사서 이십 년 쓸 수 있다고 하면은 세탁비만 아껴도 그 돈 되겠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불은 요렇고요.
신기하네. 네.
저희가 준비한 요 타퍼, 요, 요라고 하죠.
아, 요, 요, 요.
옛날에, 예, 한국에선 요 많이, 네네.
깔고 자는 거. 어.
요는 왜 까냐면요. 사람이 누웠을 때 땀도 제일 많고 각질이 제일 많이 떨어지는 곳이 어디예요?
바닥 밑에죠.
여기잖아요.
어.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수분은 흡수해서 방출시켜주니까 뽀송뽀송하고, 그리고 양털에는 정화 기능도 있어요.
음.
그거 아세요? 포름알데히드, 이산화황, 이산화질소.
네.
되게 오염물질이잖아요. 예, 양, 이 양털이 뭐 공기청정기만큼은 그러지 않겠지만 공기 정화 기능이 있어요.
독극물이죠, 독극물. 음.
그래서 아, 나쁜 냄새를, 어, 땀 냄새 그런 거 다 흡, 이렇게 정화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요.
진짜로? 네. 양이 그렇게
이
예, 예, 그래서
대단한 <laughs> 양을,
정도면 내가 집에서 양을 몇 마리 키워야 돼.
<laughs> 예, 제가 너무 사기꾼 같죠?
잠깐만, 양을 들어야 되나?
<laughs> 양모 자체가 그래요.
아, 그, 아, 그런 거죠?
네네네네. 제가 비염이 되게 심했었거든요.
어, 예.
제가 매장 내기 일 년 전부터 이걸 사용하고 있었어요. 예, 비염이 많이 좋았어요.
아, 아, 사- 사용자에서 이제 사장님이 되신 거예요?
네, 제가 사용해보고 좋았던 거 그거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음, 경험했던 거.
그랬더니 진실성이 있어서 좋아 보인다고. 근데 저는 누차 말씀드리는 게 올가리노만 이래요, 그게 아니라 양모 자체는 그런 기능이 있어야지 돼요.
어, 원래, 어,
예, 근데 올게, 올가리노는 이게 올가닉이다 보니까 더 좋은 거죠.
네.
저희 이제 이렇게 이불하고 요가 있고요.
네.
베개, 베개는 코와 가장 가깝게 다고 베개 속을 네, 완전 다 백 퍼센트 양모입니다.
오? 이야, 이건 진짜 양이네?
네네. 요건 요대로.
야, 따, 딴 것도 다 양?
<laughs> 아니, 아니, 생긴 게 아까 얘는, 어, 그러니까.
<laughs> 네네. 걔는 평평한데 얘는 꼬불꼬불하죠. 예, 예, 요렇게, 예. 이걸 베개를 쓰시고 이불 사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아, 진짜로?
제가 비즈니스를, 이 비즈니스를 처음 왔는데 손님께서 전화가 오신 거예요.
네, 네.
팔았는데 겁나잖아요.
컴플레인인가? 네.
네, 바꿔달라고 그러셔요.
<laughs>
근데 너무 잘 됐다고, 너무 고맙다고.
아, 진짜?
근데 그 다음날 또 오셨어요. 너무 행복하고 좋아서 얼굴 보고 인사하려고 왔다고.
네. 와, 정말 잘 주무셨나 보다.
예. 네네네. 그래서
그날 좀 피곤했을 수도.
어, <laughs> 지금 여기서 몇 년 정도 되셨어요?
<laughs> 우리 오 개월 됐어요.
아, 새 거네, 새 거. <laughs> 새 거.
<laughs> 이거 엘에이에선 지금 육 년째 성업하고 계시고 이미 이쪽에서도 엘에이 올가리노를 통해서 양모 이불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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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는 사람은 아는구나.
예, 너무 기다렸다고. 네네네네.
네.
그러고 이제 커버류는 이렇게 천연 염료로 만든 커버류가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네네.
색깔도 다양하네요. 네.
근데 파스텔 톤이라 어느 집에 갖다 놔도 다 잘 어우러지고 좋아요.
그러네. 네네. 음.
편안하고. 예.
이런 것도 양털이에요?
이거는 면이에요.
아, 이건 면인데.
<laughs>
<laughs>
면 백 퍼센트예요.
어.
올가닉.
이것도 올가닉.
네네네네. 이거 정전기 안 일어나고 세탁기 마구 돌려서 쓰셔도 돼요.
정전기 아니라나요?
예예. 좀 비벼보세요. <laughs> 더 비비셔야 될걸요. <laughs> 독일 이백 년 된 회사에서 만든, 네네네.
아, 독일제예요?
독일 회사에서 이게 이백 년 된 아비나라고 이백 년 된 독일 회사인데 올가니, 올가리노 by 아비나.
아비나?
올가리노 제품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 침구류하고 매치해서 자기네 거 팔아달라고.
네. 음. 아.
<laughs> 이백 년 된 회사에서 네네, 올가리노한테 팔아달라고.
이백 년 된 회사에서? 야. 어, 여기도 이거 있네. 마크 있네.
어, 금방 공부하시더니 금방 찾네요.
어. 그쵸. 중요한 거 있네.
예, 예, 예. 그게 중요합니다.
음, 아, 이게 느낌이 참 좋네요.
예, 너무 좋죠.
어.
예, 애기들 쓰기도 좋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음.
애기, 애기용도 있어요. 이런 게.
네.
예. 아마 애기용 이런 건 다른 데 가서 이 담요 자체도 그렇고 이런, 음, 선물용으로 잘 나가는데 이런 것도 어디 가서 사실 수 없으실 거예요.
음.
저희 올가리노에만 있는 거예요.
어, 좋다.
이 잠옷도 올가리노에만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이거 면실크.
아닌데 이거 한국에서 동묘시장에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뭐가 많이 있네요.
네네, 라벤더 초부터 시작해서 라벤더 방향제, 이, 네네, 이런 라벤더 전문 회사예요.
네. 향초? 음.
예.
아, 여, 여긴 또 라벤더계의 명품인가요, 또?
네네, 요, 네네네. <laughs> 네, 이런 건 선물용으로 많이 찾으시고요.
네. 아, 냄새 좋다.
그다음에 이제, 예, 이런, 어, 머그컵이나 쟁반 같은 건 이런 건 유럽 쪽에서 오는 건데, 예, 많이들 좋아하세요.
음.
뭐 선물하시기에 좋다고, 예, 못 보, 예, 잘 어울리세요.
어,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음. 어, 그쵸?
네네, 찰떡이에요. <laughs> 어, 핸드 워시나 이런 로션 같은 거는 이것도 유기농 제품이에요.
음.
예, 양이에요.
음. 양입니다.
<laughs> 양입니다.
<laughs> 아, 양컵.
<laughs>
지금 이제 오 개월 되셨으니까 점점 손님이 좀 늘어나고 있는 단계겠네요.
네네. 저희 매장에 브이브이아이피 그 고객들은 이미 벌써 한 뭐 대여섯 번씩은 방문하셔서 뭐 신제품 나올 때마다 잠옷도 오셔서 두 개씩 가져가세요.
아, 이런 거.
네.
<laughs> 면 실크 백 퍼센트.
<laughs> 네네.
그러니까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 이런 거네요.
네, 그러니까 저가 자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이 제품이 정직하고 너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손님이 알아주시니까 그래서 선택했어요, 올가리노.
아, 음, 아이템을 잘 고르셨네요.
<laughs>
<laughs> 뭐 세일이나 이런 특별 이벤트 같은 건 없나요?
저희가 오픈 기념 이십 퍼센트를 계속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칠월 한 달 그 신제품 아까 패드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네네.
한국에서. 그 원래 세일이 안 되는 신제품인데 그거 이십 퍼센트 해드리려고 그러고 있어요.
어, 아, 혜택이 있네요.
예, 그리고 이쁜 손님은 조금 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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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모에 따라서 좀 세일에 차리겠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이제.
진상 부리지 말라는 거야.
아, 외모가 아니라
아니, 아니. 외모는 아니고요.
<laughs> 성격이 예쁜 손님들은.
<laughs> 좀 잘해드릴 수 있죠. 뭐 가격을 깎아드린 거보다 뭐 선물을 좀 더 드릴 수도 있고.
<laughs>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수건이 한 장 더 올 수도 있는 거고.
네네, 그거는 뭐 제 마음이니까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오셔서 구경하시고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하지만 편안한 잠자리 하루아침에 변합니다.
네. 어.
오늘 올가리노 오셔서 이불 사시면 내일 아침에 편안한데 오늘 하루 또 미루시면 하루 또 불편하신 거예요.
아, 그렇죠. 아, 좋네, 이거. <laughs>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다.
<laughs> 그쵸? 이거 네.
아, 모든 사람이 양과 함께 하기를.
<laughs> 네네.
<laughs> 오늘 너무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네.
네, 유쾌하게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많은 분들이 보고 저희 올가리노 매장 찾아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네. 여기 위치가 어디죠?
삼봉냉면과 구이구이 바베큐 <laughs> 사이에 여기가 요새 핫하죠?
사이에. <laughs> 네, 네, 맞아요.
이, 요 올가리노 때문이에요.
네.
<laughs>
<laughs> 한번 오셔가지고 뭐 베개도 한번 베보시고 저처럼 이런 것도 한번 입어보시고 한번 누워보시고 이러면은 어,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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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상무님, 저희 한숨 자고 갈까요? <laughs> 지갑 뭘 챙기셨어요?
참을 수가 없다. 캠핑 가서 담요는 하나 덮으려고. 안 그래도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
침낭 가져가기에는 너무 부피가 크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까 착한 사람 깎아준다고?
<laughs> 예쁜 사람, 마음이 예쁜 사람.
어. 아니, 저 담요 하나 사고 싶어요. 올가리노 아틀란타. 예, 로스앤젤레스 말고.
<laughs>
<laughs>